체리툰.
안녕하세요, 체린이 여러분. 10월 18일 금요일 체리툰2가 별별썰 모음집 4권으로 돌아왔습니다. 체리툰2 인기 에피소드 10편을 모아 모아 만든 체리툰2 별별썰 모음집 4. 별점 1점 리뷰 폭탄 맞은 나린의 피자집 썰부터 어딘가 수상한 뜨개질 미소녀 썰까지 체리와 친구들이 들려주는 다양한 이야기들. 체리툰2 별별썰 모음집 4권은 교보문고, 예스24, 알라딘, 대원씨아이 스마트스토어, 대원씨아이 샵 등 온오프라인에서 만나보실 수 있어요. 자세한 내용은 체리툰 채널의 커뮤니티와 영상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체린이 여러분, 별별썰 모음집 4권도 놓칠 수 없겠죠? 그럼 우리 서점에서 만나요.